누가 있지? 어, 지성 선배님이 가장 케미가 잘 맞을 것 같아요. 저랑 나이 차이가 한 살 나는데 먼저 데뷔를 하시고 이제 활동도 먼저 하셔서 편하게 이렇게 설명도 해주고 잘 도와주고 해서 케미도 잘 맞을 것 같아요. 제노 선배님 웃음도 되게 많으시고 이렇게 웃으실 때 되게 이렇게 눈웃음이 예쁘시거든요. 봐도 봐도 신기한 사람은 아, 저는 태용 선배님 너무 약간 비현실적으로 생기셔서 너무 잘생기셨어요. 진짜 봐도 봐도 신기할 정도로 너무 멋있으셔서 그냥 하나 둘 셋, 도영이요. 도영 선배님. 도영 선배님. 다음 촬영이 도영 선배님이거든요. 그래서 그냥 도영 형이 딱 떠올랐어요. 도영 선배님이 딱 떠올랐어요. 서른 살. 음, 저와 같이 이제 데뷔를 하게 된 쇼타로 형이랑 같이 여행을 가보고 싶습니다. 같이 잘 돼서 어, 여행을 꼭 가보고 싶습니다.